밥 먹기 전에 웨이트 좀 가볍게 하려고 운동장 웨이트장으로 왔습니다.
세지 다 나간지. 근데 거기가 그 슈퍼 하나씩 주는 거야. 그래서 하나씩 까면서 아는데 이제 실물이다? 에? 실물이다. 그게 둘 다. 둘 다? 아, 사진이나 실물이나 비슷비슷한데. 몇 만 정도 가요? 만, 2만 가까이 돼요. 2만 안 넘어요? 거의 안 넘을걸? 아니, 근데 큰 데는 좀 크니까 유사하게.
얼마나 빨리 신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?
도움이 필요한 아이.
어?
도움이 필요한 친구예요. 내가 좀 멀쩡해 보여도 심적으로 마음 아픔과 상처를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. 잘 보듬어 줘야 됩니다.
창원이 이제 비밀 폭로하면 얘 세상 못 나와요.
후원은 120
시흥이의 정준영.
선수들이 나와서 훈련하는 헬스장. 어제는 또 비가 엄청 오고 날씨도 흐렸었는데 오늘은 또 햇빛도 뜨고 날씨가 덥네요. 운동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.
참으로 한 말씀 하시죠.
이렇게 더운 날에도 운동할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함을 생각하고 해야지. 오늘 운동을 끝나고 이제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운동이 힘든 것도 있었지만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그 날씨 체감 온도가 한 50도 되는 것처럼 땀도 엄청 많이 흐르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거든요. 아, 오늘 진짜 뭔가 아직 확실한 여름이 온 것 같지 않은데 진짜 뭔가 역대급으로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훈련을 하다 보니까 또 경기적인 내용을 좀 훈련했거든요. 아킬레스 건염이 조금 스멀스멀 올라오는 것 같은데 잘 치료하면서 이제 경기에 복귀할 수 있도록 열심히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. 훈련 끝. 너무 덥네요. 저희는 오늘 또 5대2랑 패스 훈련이랑 전술적인 훈련 그런 것 좀 하고 게임적으로도 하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했습니다. 체감 온도가 한 50도 되는 것 같네요. 아직까지 체력적인 게 너무 부족해서 오전에 조깅 좀 많이 뛰면서 조금 체력적인 걸 좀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제가 운이 좋게 복귀하자마자 경기 엔트리에 들어가게 됐습니다. 게임 뛴 선수들은 오후에 훈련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오전에 여기 운동장 나와서 러닝 한 20분 정도 뛰고 그리고 이제 밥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. 날씨가 너무 덥네요. 혹시 시흥시민 축구 선수단이라고 자랑하고 다니는 황신중 개 땄어. 이거 봐. <laughs> 팔에 그냥 안 발라.
팔 평소에 안 바른다.
아, 비가 옵니다. 소나기 아닌 것 같은데? 운동 끝나고 밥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. 운동하기 전에 비 많이 왔다가 또 운동할 때는 해 떴다가 갑자기 비 왔다가 또 이제 운동 끝나니까 해가 뜨고 있네요. 왜 이렇게 덥지? 오늘 경기 엔트리에 두 달 한 반 만에 들어가게 돼서 경기를 뛰러 운동장으로 출근을 합니다. 오랜만에 운동장을 복귀하는구만. 시계 안 차고 나왔네 오늘. 아, 시계를 찼구나. 날씨가 너무 습하고 덥네요. 비가 왔다가 해가 떴다가 또 날씨가 흐리다가 오늘 좀 날씨가 너무 변덕스러운데 울산시민축구단이랑 경기가 있는 날인데 경기를 뭐 몇 분 뛸지는 모르겠지만 들어가게 된다고 하면은 좀 열심히 잘해서 팀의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라카룸 컴백!
아직 먹고 있는데 되게
It's comeback! It's back! <laughs> 와.
후배가 안타까운 사고로
<laughs>
세상을 떠나게 됐는데
야, 태현이 왜 보내?
육지를 떠나게 됐는데.
시흥시민축구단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. 16번 이지용 선수하고 들어오는 선수는 시흥 그라운드의 주연 시흥의 오스타 오성진.
재영 간다, 재영 간다. 좋아, 우리 거, 우리 거. 네, 좋아.
오늘은 또 경기를 울산 시민이랑 홈경기에서 2대0으로 이기게 되었습니다. 이기게 되면서 일단은 저희가 1위 자리를 지키고 있어요. 저는 한 지금 2달 반 만에 경기를 뛰게 되었는데 확실히 너무 힘들더라고요. 아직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체력적인 문제도 있고 볼 감각이랑 경기 감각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저 자신한테도 힘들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 일단 다행인 거는 아킬레스가 조금 통증이 좀 덜 하긴 해요. 근데 이제 열이 나기 전까지는 또 많이 아프더라고요. 이거는 제가 조금 통증을 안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잘 치료하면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앞으로도 이제 남은 10경기가 남았는데 저도 최대한 체력적인 거를 빨리 올리고 경기력도 빨리 올려서 팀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게 좀 열심히 잘 준비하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